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이재명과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사법파괴, 그 중에 특히 내란 전담재판부, 그 다음에 그 법왜곡죄, 이게 법사위를 통과했는데 여기에 대한 반대 여론이 법조계에서부터 완전히 불붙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그 법조계가 전면적으로 들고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상당히 그 이재명과 민주당한테는 엄청나게 자충수, 자책골이 될 것이다. 제가 분명히 경고를 했는데 지금 현재 그 법사위를 통과하고요. 연내 내란 전담재판부를 이렇게 통과시키겠다. 이러니까 지금 법조계에서 강한 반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먼저 그 조희대 대법원장, 그 다음에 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강하게 조희대는 대통령 앞에서 오, 오, 오부 요인 오찬에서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천대엽은 법사위에서 강하게 이거는 완전히 뭐 사법 독립이나 삼권 분립을 역사의 유물로 만드는 거다. 이렇게 강하게 일단 법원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또 이게 두 개, 이번 동영상에 두 개 더 말씀드리면, 하나는요, 하나는 이게 그 변협 회장 아홉 분이, 아홉 분이 강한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이 문제하고요. 변협 회장 아홉 분. 그 다음에 오늘 또 국민의힘에서 헌법학자들 모시고 이제 그 공청회인 거, 이 두 가지를 추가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오늘 그 공청회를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공청회인데 이게 헌법학자들이 나와서 강하게 그 비판을 했습니다. 실제 뭐냐, 특별재판부하고 이제 그 법왜곡죄인데요. 오늘 세미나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부터 뭐 송언석 원내대표까지 다 해서 헌법학자 교수님들 다 모시고 이제 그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세미나 하기 전에 실제 그 장동혁 대표가 뭐라고 했느냐. 장동혁 대표가 이랬습니다. 내란 재판부는 국민께서 입혀주신 사법부 독립이라는 옷을 입고 있는 법원을 해체하고 사상의 정권의 입맛에 맞는 법관들을 임명해서 일상화하겠다는 선언이다. 국민이 입혀주신 사법부 독립이라는 옷을 해체해버리는 거다. 내란 재판부라는 게 이런 식으로 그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법이 통과되면 바로 이제 헌법재판소의 위헌법률 심판 청구를 하겠다. 이렇게 그 장동혁 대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법사위 간사인데 뭐 내정만 됐죠. 나경원 의원. 나경원 의원도 그 뭐라 했냐. 현재 그 적들의, 저들의 내란 공포 정치는 어제 추경호 원내대표 영장 기각으로 모래성이 무너졌다. 오히려 우리가 내란하고 저들이 입법 내란하고 있다. 이렇게 강하게 나경원 의원도 비판했고요. 실제 이번에 그 세미나 가장 고생하신 분은 조배숙 사선 의원이죠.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법사위 소속의 그 조배숙 의원도 이거야말로 그 사전에 정해진 룰이 아니고 사후에 특정 판사를 입맛대로 임명하겠다. 결국에 유죄를 만들기 위한 꼼수다. 명백한 위헌이다. 조배숙 의원이 이걸 공청회를 주, 주도했거든요. 아주 이제 그 적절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재옥 의원도 오랜만에 왔네요. 윤재옥 의원, 저희 합천의 고향 선배인데요. 윤재옥 의원은 이게 그 대통령이 취임할 때 헌법을 준수한다고 선서해놓고, 근데 왜 헌법을 어기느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오늘 그 세미나는요, 세미나는 이제 그 두 명의 헌법학자, 제가 둘 다 아주 존경하는 분이고요. 특히 그 지성우 성균관대학의 로스쿨의 교수인데요. 이분은 저하고 자주 만나는 제가 진짜 존경하는 분입니다. 지성, 이룰성자 지성우 성균관대 교수하고요. 그 다음에 그 차진아, 차진아 교수 유명하죠. 저번에 그 너 법사에도 고려대학교 교수인데요. 차진아 교수는 이제 그 내란 전담재판부, 이게 그 얼마나 위헌인가, 이걸 발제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지성우 성균관대 교수는 법왜곡죄, 이게 또 얼마나 심각한 나치 시대 악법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발제를 한 겁니다. 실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오늘 국민의힘에서 차진아 교수하고 지성우 교수님 모시고 내란 전담재판부와 법왜곡죄, 이게 얼마나 위헌이냐, 이렇게 그 발제 토론하고, 그 다음에 그 장동혁, 송언석, 나경원, 조배숙, 윤재옥, 이런 이제 의원들이 전국에 그 규탄을 한 겁니다. 이게 국회에서 우리가 이제 힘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 어제 그 조희대하고 그 다음에 천대엽 법원에서 일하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들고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두 번째, 바로 이게 변협에서도 들고 올랐습니다. 근데 모든 법조인들이 완전히 뭐 요원의 불길이 붙은 것처럼 다 들고 올라올 겁니다. 오늘 변협의, 어, 변협 회장이 아홉 명, 그 다음에 여성 변호사협회 회장 네 명, 열세 명이 규탄을 했습니다. 와, 열세 명이 그 변협 회장들이 뭐라고 했느냐? 우리 헌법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바에 의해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근데 우리 헌법에는 군사법원만 특별법원이 있는데, 아니 내란 전담재판부가 월권 헌법의 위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법왜곡죄, 이것도 이게 죄형법정주의의 명확성의 원칙에 반한다. 아니 왜곡이라는 게 법왜곡이라는 개념이 애매모호하지 않냐, 명확성의 원칙에 반한다. 이렇게 강하게 오늘 성명을 냈습니다. 실제 얼마 전에 뭐 법무부에서도 그랬잖아요. 야, 오죽하면 이재명의 그 부처 법무부에서도 차관이, 이진수 차관이 내란 전담재판부는 위헌이다. 그 다음에 법왜곡죄도 안 된다. 오죽하면 정성호 너게 말 못하죠. 정성호 너게 말을 못해. 그러나 이진수 차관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법무부조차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이게 정청래나 이재명이가 밀어붙인다. 엄청난 이게 후폭풍이 올 겁니다. 여기에 동참했던 우리 그 변협 회장님들 이름이 존경하는 분들이니까 우리 법치를 수호하는 저 이름만 말씀드리면 삼십오 대 변호사협회장 박성서, 승리할 때 박성서, 그 다음에 그 정재헌, 정재헌, 그 다음에 청기형, 청기형, 그 다음에 그 신영무, 신영무, 하창우, 하창우, 그 다음에 김현, 김현, 그 다음에 이찬희가 있네요. 이찬희는 제한국의 같은 학원에 강의도 하고 삼성의 그 삼성그룹의 준법감시 위원장이었는데 이찬희도 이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종엽, 그 다음에 김영훈, 최근에 김영훈. 야, 다 이게 거의 뭐, 거의 다네. 거의 다 변협 회장님들 반대하고, 근데 여성 변호사의 회장 김정선, 김정선, 이명숙, 이명숙, 이은경, 이은경, 조현욱, 조현욱. 이런 식으로 열세 명의 변협 회장님이 말도 안 되는 악법을 중단해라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법원이 들고 올라고 국회가 들고 올라고 그 다음에 그 변협에서 법조인들이 변호사들이 들고 올랍니다. 여기에 법무부까지 들고 올랐죠. 이제 남은 거는 국민들입니다. 우리 국민이 들고 올라야 됩니다. 국민들이 총궐기해서 말도 안 되는 게 그 내란 특별재판, 지금 이게 나치 특별재판부하고 뭐가 다르냐? 지금이 좌파 혁명 아니냐? 혁명재판부하고 뭐가 다르냐? 말도 안 되는 게 이거, 이거야말로 명백한 위헌이고요. 진짜 이런 게 그 반법치 악법은 보다 보다 이런 게 없어요. 어떻게 판사를요, 자기 입맛대로 이게 우리 법이나 개딸 판사 하려고요. 이걸 이게 그 헌재 소장이 세 명, 법무부 장관이 세 명, 그 다음에 판사회의에서 세 명, 이, 이런 식으로 해가 구성을 하겠다. 거기에 맡기겠다? 그러면 이게 그 재판에 누가 승복을 하겠습니까?
그러게 법 왜곡죄란 게 말도 안 되는 법이죠. 왜곡이란 게 뭐냐 말이야. 불만 있으면 대법원에 상고하고 항소하면 되지. 아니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판사를 징역 살리겠다, 검사를 징역 살리겠다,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북한 중국에도 없는 이런 짓거리를 이재명과 민주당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이재명이 방탄을 하고 그 다음에 윤석열 정권 우리 자유파를 괴멸시키기 위한 숙청이 분명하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여기에 강력하게 맞서서 싸워야 됩니다. 판사들이 들고 나고 이제 변호사들 들고 나고 그 다음에 법무부 검사도 들고 나고 무엇보다 국회도 들고 나고 결국 마지막에는 우리 국민이 들고 나서 반드시 이걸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진짜 이런 게 전담재판에서 재판하면요, 그럼 이게 전부 다 유죄에 전부 구속이지 누가 이게 이게 무슨 재판입니까? 차라리 사냥을 하고 숙청해야지 이게 무슨 재판이냐고요. 인민재판보다 더한 이런 이게 짓거리를 이런 짓을 한다는 생각하는 자체가 발상 자체가 놀랍습니다. 정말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짓을 하는 게 좌파다. 이게 옛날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말씀이 딱 맞잖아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좌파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런 자들이 좌파다. 우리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어떻게 전담재판 뭐 상상을 했겠냐고요. 상상도 못했다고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가 탄압할 때도 일반적인 법, 법원이나 검찰에서 재판했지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와, 정말 이게 이거 이재명이는 역대 최악의 독재 정치를 하려고 이런 짓거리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 모든 법조인들이 들고 올랐기 때문에 같이 전 국민이 총궐기해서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